우리 아기 첫 소고기, 어떤 걸 먹여야 할지 고민 많으셨죠? 베네베이비 무항생제 한우설도 다짐육으로 이제 안심하고 시작해보세요. 저희는 가족 모두의 건강을 생각하며 일 등급 이상의 무항생제 한우만을 고집하고 있어요. 신선함은 물론 에이치에이씨씨피과 농림축산식품부 무항생제 인증까지 완벽하게 갖춰 가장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합니다. 우리 아기가 먹기 좋은 크기로 세심하게 준비했는데요. 한입구이, 한입큐브는 물론 다짐육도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원하는 다짐 정도로 선택하실 수 있어요. 소고기를 잘 먹기 시작하는 유아식 단계의 아이에게도 정말 딱이랍니다. 불필요한 지방과 근막은 꼼꼼하게 제거하고 오직 살코기만 담아내 더욱 깔끔해요. 신선함은 기본, 주문 당일 생산과 배송 시스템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. 한우 이력제까지 투명하게 공개하니 더욱 믿음이 가실 거예요. 이유식부터 유아식 토핑까지 다양한 용량과 포장 방식으로 우리 아기 식단에 맞춰 편리하게 선택해보세요. 베네베이비 무항생제 한우 설도 다짐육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를 선물해 주시는 건 어떠세요? 실제로 많은 부모님이 아기가 소고기를 잘 안 먹었는데 베네베이비는 정말 잘 먹어요. 잡내도 없고 부드러워요. 지방이 적고 살코기 위주라 깔끔하고 무엇보다 무항생제 한우라 안심돼요. 아기 월령에 맞춰 다짐 정도를 선택할 수 있어 정말 편하고 유아식용 한입큐브도 아이가 씹기 딱 좋네요. 배송도 항상 빠르고 꼼꼼해서 믿고 주문합니다. 같은 칭찬을 아끼지 않고 계세요. 우리 아이 첫 소고기, 베네베이비 무항생제 한우설도 다짐육으로 안심하고 맛있게 시작해보세요.